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육천육백육십육조 은행파산 터졌다. 여기 은행은 돈 못 찾는다. 가계부채와 기업부채, 정부부채를 포함한 국가 총부채가 무려 육천조 지디피 대비 이 점 오 배를 넘어서며 총체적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금 지급 정지 사태가 발생하면 부실한 은행은 막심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호받지 못하는 돈이 천사백오십사조로 절반 정도나 되며 일억 이상 예금자 대상자는 돈을 날리게 됩니다. 개인을 포함한 자영업과 중소기업, 부실한 대기업과 좀비기업이 위험 대상이며 은행은 이금융권과 지방은행, 인터넷은행을 망라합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부동산 매매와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와우, 방금 육육육육, 오, 육천육백육십육조 은행파산 터졌다. 여기 은행은 돈 못 찾아요. 자, 육천이백, 지금 육천이백, 결국은 육자 네 개를 지나갔네요. 세상에 육천육백조가 뭡니까? 뭐예요? 지금 번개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우리나라에서 악착같이 이거 버티려고 하는데, 자, 이 대출 줄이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여기 보세요. 한국 국가 총부채 육천이백이십이조. 자, 한국 국가 총부채 육천이백조 첫 돌파. 지디피의 이 점 오 배. 지금은 육천육백육십육조죠. 여기 써 있는데, 자, 이 부채 내역을 봤더니 이천이십사 년, 이것도 이십삼 년 기준이에요. 지금은 더 많아요. 총부채 육천조를 돌파했고, 이 분기 때는 지디피 대비 이백칠십삼 점 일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기록. 가계부채가 백일 점 칠, 돈으로는 이천이백십팔조나 돼요. 기업이 백이십삼 점 구, 자, 돈으로는 이천칠백삼 조나 돼요. 정부 부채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돈으로는 천삼십오조예요. 이거 어떻습니까? 합쳐가지고 육천육백육십육조인 거래요. 문제점, 오이시디 서른한 개국 중에서요, 총부채 수준이 가장 높은 편이에요. 부채 증가 속도도 빠르고 가계, 기업 이게 자체가 위기 수준이죠. 금융도 불안하고 부동산 피에프 대출 연체율이 지금 아마 경제위기가 터진다면 우리나라는 부동산 그 피에프 대출 있죠. 건설, 여기서 터질 거예요.
연체도 엄청나요. 특히 이금융권 심각합니다. 주요 국가 봐도 이백오십을 넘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이탈리아 이백사십삼, 독일 백팔십오, 미국 이백오십이, 호주 이백이십, 스페인 이백사십일, 영국 이백삼십육. 한국 부채 비율이 계속 급증하면서 오이시디 오히려 떨어졌는데 우리나라는 늘어나고 있고, 우리나라 대략 이백칠십 퍼센트대. 와, 진짜 여기 나라들하고 비교하면 너무 부채가 많죠. 이러다가 예금 지급 정지 사태가 올 수 있어요. 이런 데는 돈을 못 찾죠. 은행의 위기, 예금 지급정지 사태 발발. 지급정지가 뭐냐? 자, 고객이 맡긴 돈을 못 돌려주는 게 지급정지예요. 지금 은행이 지나치게 대출을 많이 해준 거예요, 지금. 아까 뭐 자영업자, 중소기업, 대기업 할 거 없이 대출 상환 횟수, 대출 상환을 회수를 못하면 돈을 못 돌려주죠. 예금 지급정지가 되는 거예요. 경제 위기가 터져도 마찬가지고요. 자, 은행이 파산한 후에, 만약 파산했어, 은행이 합병을 할 경우는 백 퍼센트 보호할 수 있죠. 물론 조건이 있어요. 경제 위기나 금융위기 때는 아마 안 될 가능성이 커요. 근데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뭐 이금융권 파산 합병 요즘 많이 하잖아요. 뭐 돌려 얼마든지 옮겨가는 거죠. 그냥 가능합니다. 예금 보호한도도 일억으로 상향됐어요. 법인이 다른 이금융권. 자, 법인이 다른 곳들도 일억, 일억, 일억씩 다 보장이 돼요. 해결 방법. 그래도 가장 안전한 것은 우체국이에요. 우체국. 그 다음에 오 대 은행. 우체국은 백 퍼센트 다 보장됩니다. 원리금이. 국책은행은 말, 조금 부실하지만 망하진 않잖아요. 나라의 은행인데. 그래서 괜찮고요. 보한도 이내는 다 보호가 되겠죠. 일억 이내. 일억이 넘는다면 안전한 은행. 이거 만기 때 지금 말고 갈아타야죠. 경제위기 아니면 이금융권도 만기까지 보유하세요. 제가 이 말했다고 여기 은행은 돈 못 찾는다. 다 알잖아요. 어딘지. 그냥 돈 찾아갖고 손해보지 말고. 영끌, 빚투, 자영업자 진짜 못 버티고 있어요. 초비상입니다. 대출 절벽에 금리 인상까지 다중고에 시달리고 있어요. 이공삼공, 빚투, 영끌, 자, 주식, 부동산 투자 무분별하게 막 한 거죠. 변동금리 팔십일 퍼센트예요. 이공삼공이 빚투 영끌로 해가지고 빚을 못 갚아가지고 지금도 국가의 재난이야. 재앙, 재앙. 영끌, 주택 매입 급감. 그나마 지금은 많이 감소됐죠. 자영업자들 이백사십오 점 육만 명, 약 팔백삼십일조 자영업자들.
거의 천조까지 왔어요. 일 인당 대출 삼 점 사. 와, 아니 뭔 자영업을 하는데 대출을 삼억 사억 받아가면서 자영업을 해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알죠? 그래갖고 파산, 대출 중단, 인상, 만약에 금리라도 올려버리면 타격이 커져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폐업한 곳이 많죠. 다중채무자, 이게 심각해요. 다중채무가 무려 사백이십삼만. 사업에 실패하고 빚투 영끌, 여기에서 돈 받고 저기다가 메꾸고 여기 메꿔서 여기에 돈 받고, 이게 세 군데 이상 대출을 끌어당기면 다중채무자라고 해요. 주로 안 좋은 곳들에서 떼, 땡기겠죠. 금리가 높은 이금융권, 비은행 대출 육십일 점 칠 퍼센트예요. 여기 국가 총부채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천이십사 년 작년 삼 분기까지 오천백이십구 조였는데 쭉 올라가서 육천이백이십이 조, 현재로는 육천육백육십육 조. 주요국 가계부채 비율 현황, 캐나다 백인데 캐나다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서른여덟 개국 중에서 이 위예요. 자, 백 밑으로 떨어져서 그래요. 구십일 점 칠로. 그 전에 일 위였죠. 일 위. 대출 대재앙. 지금 민간 대출이 너무 많아요. 가계대출, 기업대출이 너무 많다고요. 또 연체율이 높고요. 가장 안 좋은 게 악성대출 중에서 이 피에프 대출. 즉 건설사들이 피에프를 일으켜갖고 그 높은 브릿지론 막 이십 퍼센트 이상 그걸 후드려 맞으면 미분양되면 부도나가, 부도가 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보세요. 민간대출 가계부채 지디피 대비 백오. 근데 거기에 가처분이라고 있어요. 가처분 이백칠 퍼센트, 세계 이 위, 이 위. 근데 여기에 전세도 지금 대출이나 마찬가지예요. 전세가 들어가 버리면요. 야, 뭐 말 다 했죠. 기업대출 지디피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세계 삼 위입니다. 중소기업이 특히 심각하죠. 좀비기업, 한국 기업에서 좀비기업이 차지하는 곳이 삼십 퍼센트인데 삼 년 내내 자, 이자도 못 갚는 곳이 좀비기업이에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연체율 급등하는데 칠 년 만에 지금 최고치예요. 일, 이 금융권이 위기 상황입니다. 저축은행 팔 퍼센트, 새마을금고하고 상호금융이 이미 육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케이비, 신한, 하나, 오 대 은행도 영 점 삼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국책은행은 거의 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지방은행도 그렇고. 피에프 대출 잔액이 백삼십사 조. 와, 어마어마합니다. 피에프 대출.
칠십삼 퍼센트가 이금융권이에요. 다른 말로 비은행권. 돈도 없는 이금융권이 피에프 대출 백삼십사조 칠십삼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연체율도 세 배나 급증했는데 부동산이 위축되고 미분양이 늘어나니까 연체가 생기는 거예요. 연체율이 높아지면 건설사 망합니다. 부도나요. 피에프 부실, 특히 증권사, 보험사, 국책은행, 제이 금융권, 이게 단골이에요, 단골. 이 네 개가 부실이 심해요. 보호받지 못하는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천사백오십사조. 자, 우리가 예금한 돈이 약 삼천조가 있다. 그러면 천, 약 오백조를 보호받지를 못해요. 즉, 여러분들도 지금 은행에다가 일억 이상 예금하면 일억밖에 보호 안 되고 십억을 했다. 구억은 날리는 거예요. 또 이자까지 포함해갖고. 날리는 돈 천사백오십사조. 은행 망할 경우 날리는 돈이 무려 이렇게. 금융권 예금 규모가 약 이천구백, 삼천조를 잡았을 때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날리는 거예요. 사십구 점 칠 퍼센트. 보호금액 이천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오천만 원이었다가 이번에 일억으로 옮겼죠. 미보호 예금도 급증하고 있어요. 미보호, 좀 보호를 못 받는 예금. 십 년 새 칠백육십이조. 금융 피해, 금융 대란이 고민, 걱정됩니다. 세금만 걷어가는 집단이에요. 누가? 정부, 국회, 은행이라는 집단은 세금 못 걷어서 안달이에요. 은행별, 국가별 보호한도 우리나라가 오천만 원에서 이제 겨우 일억으로 상향한 지 얼마 안 돼요. 세상에. 응? 좋은 것은 나중에 하고 안 좋은 것은 응? 빨리빨리 끌고 가고. 뭔 짓이에요 지금. 국민을 위해서 법이 존재하는데 정치인을 위해서 법이 존재하네요. 은행별 차등 적용, 은행별 보호한도 일억으로 상향, 예금 한도 상향이 머니 무브 뭐 리스크를 만든다 그러는데 다행히 이금융권에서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았어요. 일금융권은 저축은행, 상호금융과 좀 차별이 되죠. 자, 은행 부도위기. 왜 은행이 부도가 날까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왜 은행이 부도가 납니까? 대출 때문에 그래요. 대출을 못 받아서, 빌려준 돈을 못 받으니까 부도가 나요. 자영업 대출이 천육십사조인데 연체 십팔조 원 역대 최대. 먼저 은행 부도 왜 나느냐? 자영업 파산, 중소기업 파산, 대기업 파산이니까.
자영업 대출 천육십사조, 연체율 십팔 점 일 조, 다중채무자가 칠십일 퍼센트. 취약계층 채무조정 연장 상환도 못해요. 상환도. 한국자산공사 추심 유보, 연체이자도 다 면제해 주는데도 자영업이 힘들어요. 중소기업 볼까요? 대출이 약 천조 원입니다. 은행 부실, 문 닫는 중소기업 올 파산 신청 무려 천칠백사십오 곳이나 되고, 중소기업 부실률이 삼 점 칠팔에서 사 점 일팔로 역대 최대입니다. 대기업도 파산이에요. 대기업 대출 약 오백조, 특히 한계기업이 급증하는데 D등급 회생, 다른 말로 부도, 자 백삼십 개나 돼요. C등급 워크아웃, 다른 말로 부도 위기 백 개나 돼요. 합쳐서 이백삼십 개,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진짜. 대기업 오십이 곳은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낸대요. 야, 대기업 쉰두 곳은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니 망하게 내버려둬야죠. 원금 손실 세 가지. 중소기업에 풀린 은행 돈이 일천조인데 파산도 최대라고 그러네요. 자, 원금. 첫 번째, 은행이 부도가 나면 원금 손실 봐요. 일, 이금융권 일억 원 외에 전액 원금 손실. 그렇죠. 일억 원만 보장이니까. 부도 원인. 가계, 기업부채, 피에프 대출, 뱅크런 때문에 부도나는 거고. 경제위기 터져도 부도나요. 건전한 은행도 연쇄부도. 그래서 예금을 분산해야 하는 거예요. 중도 해지. 은행, 증권, 보험, 상품 모든 것들은 중도 해지하면 원금 손실입니다. 예금과 적금 상품이 아닌 경우, 자, 역시 원금 손실이에요. 예적금은 웬만해서는 원금 손실이 없어요. 그렇죠? 원금은 받죠. 이자를 못 받아서 그렇지. 그런데 원금 손실을 본다 그러면 이거는 정상적 예적금이 아니라고요. 이, 이엘에스나 그런 것들 여기 보세요. 은행 상품 이엘에스 주가하고 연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연세 드신 분들 주가하고 연계됐다, 채권하고 연계됐다라고 하는 순간 하지 마세요. 원금 손실이냐고 꼭 물어보셔야 돼요. 원금 보장 백 퍼센트, 원금 보장이 백 퍼센트 있는 곳들에 저축을 하셔야 돼요. 이엘비 원금 지급 저리, 이엘에스 원금 손실 고리. 여튼 이런 것들 하면 안 되겠죠. 이금융권 파산합병. 자, 이금융이 어딘데? 제발 이금융권 신경 좀 쓰자고요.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저축은행 천이백팔십팔 개가 있어. 새마을금고. 열네 개가 지금 부실에서 합병 진행 중인데 적자조합이 천이백팔십팔 개에서 사백삼십일 곳이나 적자야.
돈으로는 일조 이천억, 어마어마하죠. 부동산 피에프 절반이 피에프의 반절이나 새마을금고하고 상호금융이에요. 즉 건설사 부도나면 새마을금고 문 닫는 곳들 많아요. 자, 상호금융, 상호조합 이천이백팔 곳, 강력한 구조조정, 연체율 삼에서 사 퍼센트, 적자조합 칠백사십오 곳, 이천이백팔 곳에서 칠백사십오 곳이 적자야. 진짜 많죠. 은행이 적자다. 이거 볼장 볼 것 다 본 거 아니에요. 이십이 년보다 열 배나 늘어난 곳이, 특히 신협 조심하세요. 열다섯 곳이 구조조정이에요. 저축은행 일흔아홉 곳 중 열 곳이 적기 시정 조치고요. 연체율이 제일 많아요. 제일 위험한 곳이 저축은행이에요. 왜? 팔 점 삼육 퍼센트 연체율이. 적자조합이 일흔아홉 곳 중 사십 곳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자본 확충이 부족한 네 곳, 여섯 곳은 퇴출, 합병, 파산을 한답니다. 결국 한국 국가 총부채는 육천육백육십육조, 영끌 파산, 신용위험 연체 때문에, 소상공인 파산, 자산폭락, 소비 축소 때문에, 건설사 파산, 건설 중단, 부도, 미분양 때문에, 이금융권 파산, 은행이 부도나고 전염되고 돈을 못 받아서, 한계기업 부도. 자, 적자를 내는 대기업들이 계속 한계기업이 이어지면 부도. 금융위기 발발. 이제 경제위기, 금융위기, 외환위기 뭐가 터지든, 뭐 우리나라에서 터지든 미국이나 중국 등 큰 나라가 터지든 국내 문제로 확대돼서 역시 위험하겠죠. 자, 은행이 지금 뱅크가 한쪽으로 기울어졌네요. 자, 은행이 좀 흔들흔들 하는데 좀 안정됐으면 좋겠습니다. 피 같은 내 돈을 보호받기 위해서는 은행에 일억까지만 예적금 해야 하며 우체국과 일금융권이 안전하고 법인이 다른 이금융권 여러 곳에 분산 투자하십시오. 특히 농협, 신협, 수협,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이런 데는 법인이 다른 곳에 이렇게 이자까지 포함이니까 구천만 원씩 열 군데다가 나누면 거의 구억, 십억 정도 분산할 수 있잖아요. 감사합니다.